I've got a feeling this is the night. The stars are aligned, troubles all out of sight.
네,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저희 지금 마린코스트의 새로운 수조 세팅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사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물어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가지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진행 사항 좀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오늘부터 물이 돌아가기 시작해요. <laughs> 이게 저희가 수조 갖다 놨다고 한 게 벌써 한 2주 된 것 같은데 2주 만에 드디어 물이 돌아갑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면, 일단 첫 번째는 지금 저희도 코로나 때문에 이 장비 수급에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특히 이 조명 같은 경우에 오펙이거든요. 조명 같은 경우에 아직 저희가 필요한 수량만큼 도착을 안 해서 이 부분도 지금 문제가 되고, 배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수입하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계속 일정이 delay 되고 있어요. 그래도 아무튼 드디어 오늘 물이 들어갔다는 사실. 세 개 다 아직 돌아가진 않고 일단 하나만 돌아가요. 다른 수조들도 금방 정리되겠죠? 아마 저희가 설치했을 때 보여드린 모습으로는 이게 도대체 무슨 수조인가 잘 모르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좀 더 구체화 됐으니까 한 번 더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조명은 오펙 아틀란틱이죠. 수조 한 동당 4개씩 들어갈 예정이고요. 높이 조절이 가능하게 이쪽에 프레임 제작해서 와이어로 걸었고요. 여기 보이는 이 밸브가 뭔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이 수조의 기본적인 수류를 형성해 줄 밸브고요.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closed loop으로 별도의 모터를 사용해서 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조에서만 도는 밸브예요. 이제 여기는 물 돌아가고 있고, 이쪽은 지금 sand 깔고 있죠. paleo sand 한 수조당 10포대씩 50kg씩 들어가요. 그래서 총 150kg의 sand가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뒤쪽 sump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수조 3동하고 밑에 하단섬프가 함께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죠. 물을 이쪽으로 받아오고 양말 필터 있고, skimmer는 퀀텀 300이거든요. 퀀텀 300 두 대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과제 있고 리턴 모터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모터 두 개의 컨트롤러가 보이실 거예요. 왼쪽에 있는 건 기본적인 순환을 위한 circulation 펌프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이 수조의 수류 형성을 위한 closed loop 펌프입니다. 펌프는 이쪽에 노출되어 있고요. 수조에서 물을 빨아들여서 위로 쭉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수조로 빨려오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skimmer는 지금 박테리아를 넣은 상태라서 그냥 시험 가동만 하고 있습니다. 퀀텀 300 두 대, 검은색으로 된 배관이 리턴 모터랑 연결된 배관이고 위로 올라와서 각각의 수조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이렇게 진행 상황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적어도 조명 켜지고 산호 들어가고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